Enemy drone is coming in for a scan.
아, 진짜.
게임 안 하고 있으면 좀 나가면 안 되나?
뭐였어? 여기 들어. 발소리
일단 라이언 못해도 사십 피. 죽여 죽여 그냥 죽여. Nice.
운반저지예요?
뒤쪽에 조심하고. 그게 애들 있었다. 그냥 가라 그냥 가라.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Nice. 우리 팀 한 명 잘하는데?
니 지금 계속 돌아가라. 계속 돌아가라. 그냥 돌아가라. 소리 내지 말고. 내지 말고. 앉아가라 앉아가라. 그냥 가라. 그 앞에 몽타뉴 있었다. 니 오른쪽에.
Op four, last stop standing.
Nice. 우리 팀, 오.
몽타뉴였던 것 같은데. 딱, 딱, 디스켈 몽타뉴.
디스켈
잠깐, 내 못 봤거든.
Last 몽타뉴래. 깜짝아.
여기.
몽타뉴 죽었어? 아.
잠깐만, 내 집. 아니, 맞다, 맞다,
Op four eliminated.
뭐야, 쟤?
Mission successful.
이에스피다!
와! <laughs>
맞다!
핵이에요? 한번 봐야지.
핵이다, 이에스피다! Aim이다, auto aim이다.
우와.
저, 아마 이런 게임 싫은데?
Auto aim.
일단 신고 한번 박아놓고.
저 신고해요. 너무하네.
돌아가면서 한번 team kill 할까요?
그럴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돌아가면서 team kill 한번.
돌아가서 team kill 해야지. 저거 ping 뭐였어? 정말로 재밌는 거 있으면 요즘 핵, 아 말고 네 화면을 봤는데 제가 갑자기 밑에서
저 일단
The defuser has been
쐈다고.
누워 있을게요.
secured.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아, 이게요.
Nice.
Nice. 누구라도 필요하면 바로 말해요. 마음씨나.
이전. 아, 십 프레임 떨어져.
이전 있다, 이전 있다.
Bomb has been located.
리전 빨간 ping, 리전 빨간 ping.
음악 좀 들게요.
오케이.
왼쪽에 누워 있을까?
어, 리전 나온다. 살짝, 살짝 삐져나온다. 다시 들어가.
계속 보고 있어. 프로스트 죽었고 프로스트 더 밝게 조심.
계단 둘, 계단 둘.
불비 이쪽에서 안 나오는 거 조심. 불비 잠깐만.
우와.
리전 몇 대 때려줬어요? 팔만 몇 대 때려놨어.
일단 죽여, 카베 죽여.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다운 아니에요.
카칸 죽었다.
Nice.
다운이야.
다운이네?
Op four eliminated.
저 부상 안 떴는데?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네?
아니면 그냥 다 같이 쏴버려, 닥터.
어, 다 같이 쏴요.
그 생각이.
뭐 일단 피자님은 죽이지 않게 조심하고.
나는 못 쏴, 이제.
셋이서 동시에 쏘자. 닭 죽여요, 닭.
네.
Protect the bombs.
아, 까비!
어, 훌륭해, 훌륭해.
아싸, 걸?
아, 내 kill.
<laughs>
근데 웃긴 거는
정말 재밌는 건 쟤네들은 한 명 없이도 해도 이기는데. 씨발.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Bomb location compromised.
저기요, 진아님.
Plan accordingly.
뭔가 중요한 걸 안 하고 가셨는데요.
아 그, 그러게요. 너무 중요한 걸 까먹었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아하. <laughs> 이해했다.
여기 막아, 여기 막아.
어.
Eliminated.
아, 뭐 못하려면 그냥 오른쪽 구석에 숨어있을 거.
근데 없었습니다.
이거 알리바이 앞에 있어요. 아, 제 일 층에서 나왔네.
뭐 사람인가? 대놓고 들어왔는데도 못 죽이네.
아니네.
아잉.
아이고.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저기서 너무 오랫동안 대치했네.
그 앞에서 싸우는 거지 뭐.
아, 그래, 가자, 가자. 컨트롤, 컨트롤.
Protect the bombs.
어우씨, wall shot 때리니까 너무 안 죽어. 아이씨, 몇 점이나 깎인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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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알겠어.
어허.
Five seconds to insertion.
총이 떴으니까 엘라가 있다는 거지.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아, 드론 두 개 숨어있던 거 잡았어요.
오, 저거 영상에서 봤어.
나이스. 개쩐다.
군주님을 저렇게 사, 활용하시다니. 충격스럽습니다.
또 방패 소리 나요?
몇 대 몇이?
이, 이,
아 미치겠네.
이런 블리츠네.
잡을 수 있었는데.
블리츠다.
다음에 누가 죽여야 되지? 한 번씩 죽여서 안 될 것 같은데.
다 죽였잖아.
안 돼요. 상대가 죽이기는 줘야 돼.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오케이.
아, 까비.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ice. 아, 좀 무서웠다, 이거.
아, 저기 숨어 있었구나.
음.
총알 장전 안 했나?
안 했죠.
병신.
괜찮, 괜찮.
이거 근데, 아, 두 번이면 강태였죠.
네, 두 번 강타라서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공격이니까 부상만 시키, 부상시키, 부상시킬 수가 있나?
와.
안 돼.
와.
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다운시켜놓고 바로 칼빵전 하자고 나오자 그래야 돼.
아님 다운시키고 그냥 다 같이 러쉬 가자.
칼빵전 물어볼게.
칼빵전 좋은 생각.
이거 다운 시킬 수 있으려나? 이 층이요?
근데 다운, 시- 다운 시켰다 죽으면 또 그게 문제니까 우리 한 명 먹으니까
리전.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잠깐만, 칼빵 <laughs> 이하 먹으려는데.
괜찮아, 상관없어. 우리 칼빵전 하자. 다 부상시키고.
오케이. No, no shield.
재밌겠다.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이거 녹화를 안 한 게 좀 아쉽네.
이거 영상감인가,
Five seconds.
내가 해나 다 해나고 있어.
이거?
내가 다 하고 있어.
음.
The defuser has been
부상시켜야 돼.
아군 해도 찍.
recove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가만히 있다, 가만히 있다.
아,
defuse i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오케이. 디퓨저 회수하고 갑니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응? 뭐? 뭐?
나왔다.
나, 애, 애 빨리 죽이죠. 애 빨리 죽이죠. 이거 얘를 빨리
신놈들아 따라오지 마.
아, 이거 아군, 저, 저 적팀 죽여줘야 되는데.
적팀 죽여줘야 되는데.
부상, 부상 kill이면은.
아,
우와, 야, 씨.
삼 킬 했다.
아,
아,
아니, 아 빨리 아, 칼빵전을 하면 안 되고 오- 와서 죽이라고.
이거 애들이 빨리.
나 이하 먹네.
칼빵전을 해버리면 어떡해 거기서. 와서 죽이라고.
뒤에 카베라가 따라와서 십세 사우스
죽인 다음 시작하자니까.
맞아.
가라 하니까.
아휴.
아, 이거 진아님 주- 다운시키셔서 spawn, spawn point로 왔어야 되는데 spawn point라 말을 할 걸. 예.
항복해? 항복할까요, 그냥?
왜 없애갖고
맞아.
해작한 놈들이나 트롤한 놈들이 많은데 지 혼자서.
협정에도 이렇게 멀쩡하게 막지도 못할 거면서 그럴 거면 차라리 킥을 넣어주지.
음.